봐봐, 지금은 안 된다고. 뭔지 알아, 몰라? 아니, 별게 중요한 게 아니야, 지금. 어? 얘가 갈수, 우리가 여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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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들어가면 어차피 outro에 훅 들어가줘야 되는데 지금 정도면은 지금 아까랑 똑같아.
아,
계속 들어갈 때 한 번에 손 두 개잖아. 놀면 뭐해. 훅, 훅, 훅 세 개 올려줘야지. 한 번 훅 들어가야지. 지금은 얘 하나도 안 들어가니까 사운드가 얘만 나오니까 어설픈 사운드가 나오지.
하이는 좀 늦게 해볼까?
세 개 다 올려야 돼.
세 개다.
어, 세 개 다. 이 중에 두 개만 올려, 올라가면 나중에 이거 우리 급하게 다 틀어야 되는데 그때 어떻게 들어갈 거야. 그러니까 갑자기 사운드가 갑자기 확 커지니까 어 뭐야. 그러니까 사운드 볼륨 레벨이 안 맞잖아, 서로가.
음,
응, 그걸 맞춰주는 게 지금은 가장 중요해요. 왜냐면 outro 어차피 빠지는데 새 노래 들어가고 거기에 얘 사비로 바꿔줄 거잖아.
그렇지.
그리고 얘 사비를 감당할 수 있는 레벨을 맞춰준 다음에 가야지. 다시 한 번 더 할게요.